절대부등식이란 문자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부등호가 성립하는 부등식을 말하는데 몇 가지 문제 예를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자. 1차 부등식 ax 플러스 b가 항상 0보다 크려면 1차식은 x의 계수가 있으면 이걸 1차 함수로 바뀌었을 때 이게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기 때문에 기울기가 이렇게 증가하거나 감소하는 형태로 나타난다면 항상 0보다 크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저 부등식이 성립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무조건 a가 0이 돼야 된다. 이걸 굳이 그래프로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x축 위쪽 부분에서 x축과 평행한 직선이 돼야 되므로 a는 0이고 그리고 b는 항상 0보다 커야지 되는 거야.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면 자, 여기에도 등호가 들어가면 돼. 반대로 ax 플러스 b가 항상 0보다 작으려면 a는 0이 돼야 되고 b가 이렇게 아래쪽에 존재해야 하므로 a는 0이고 b는 0보다 작으면 돼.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호가 추가가 된다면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면 된다. 이번에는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거나 항상 0보다 작거나 이런 식으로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은 식으로는 이렇게 나타내고 이걸 굳이 그림으로 또 표현을 해보자면 이렇게 포물선이 x축 위에 있는 거야. 그러면 일단 포물선이 아래로 볼록한 형태의 그래프가 돼야지 되고 그리고 저렇게 x축과 만나지 않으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저거 0보다 크다라고 하는 친구들 많이 있어. 반드시 주의하도록 해. 그리고 만약에 등호가 들어간다면 그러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만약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작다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아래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a가 0보다 작고 그리고 얘도 x축하고 절대 만나지 않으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하고 0보다 작거나 같아도 된다면 이때 판별식 d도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자, 주의할 점은 x축과 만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가 되는 건데 윗부분에 올라가 있다고 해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고 하는 친구들 있어. 절대 헷갈리면 안 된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지금 우리가 이전에 문제를 풀었을 때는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정확하게 있었기 때문에 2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말 자체에 a가 0이 아닌 게 포함이었어. 그래서 선생님이 a가 0인 거는 안 했어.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모든 실수 x에 대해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면서 2차식의 미지수가 있다. 이럴 때는 a가 0보다 큰 경우, a가 0보다 작은 경우, a가 0인 경우를 다 따져줘야 돼. 이 2차식이 항상 0보다 크려면 a가 0이 아니면 얘는 2차 부등식이 되기 때문에, 자, 아까 여기 1번, 2번 중에서 항상 0보다 크려면 1번의 형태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a가 0보다 크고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자, 판별식을 구해주면 a의 제곱 마이너스 5a가 0보다 작고, 그래서 a가 0보다 크고 5보다 작은데 원래 a의 범위하고 공통 부분을 구해줘도 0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야. 그런데 지금 이건 2차 부등식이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a가 0인 경우도 해줘야 돼. 그러고 나서 보니까 좌변은 5만 남고 우변은 0인데 이 부등호 성립하지? 이때는 a가 0일 때도 이 부등호가 성립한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얘하고 얘하고 둘 다 답이 되므로 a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제한된 범위에서 항상 성립하는 2차 부등식을 구하라 그랬어. 전에 문제를 가르쳐 줄 때도 범위가 주어졌을 때는 범위만큼만 그리라고 했어. 자, 다음 2차 부등식이 요 범위에서 항상 성립하려면 그러면 일단 우리가 꼭지점을 알 수 있는 식으로 변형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이 2차 함수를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 자, 범위가 0부터 5라고 했어. 자, 0부터 5까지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면 굳이 다 그릴 필요가 없고, 자, 우리가 원래 요만큼만 그려줬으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얘가 항상 0 위에 있으려면 x축이 이렇게 존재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원래 꼭지점에 y좌표인 k제곱 마이너스 16이 항상 0보다 크기만 하다면, 그러면 요 녹색 부분은 다 0보다 큰 거야. 자, 이거를 다시 k에 대한 2차 부등식으로 보고 문제를 풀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k는 4보다 크고 k는 마이너스 4보다 작다가 답이 되는 거야. 다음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 항상 성립한다고 하면 아래로 볼록한 이 2차 함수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야 되니까 자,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지 된다. 그래서 1 빼기 k가 0보다 작아야 되니까 따라서 k는 1보다 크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된다. 다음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하도록, 자, 그러면 2차 함수와 직선으로 해도 되지만 직선의 기울기가 일정하지 않으므로 이거는 그냥 2차 부등식으로 합해주는 게 좋겠어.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자, 좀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돼야 되니까 저 2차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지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를 하면 따라서 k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나와. 그럼 답이 몇 번? 5번이 되겠네. 다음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 모든 x에 대해서 0보다 크려면, 자, 계속 비슷한 문제 반복이야. 이렇게 생긴 포물선이 이렇게 x축 위에 있어야 되니까 판별식을 구해주면 k의 제곱 마이너스 4, 2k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아야 되므로, 자, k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고 따라서 k는 2보다 크고 6보다 작다. 답은 5번이 된다.